카갈 한번 가던가. 카멜 잡아? 카멜 잡아? 카멜 뺏기면? 믿는다. 자, 마지막 어에서 목소리가 떨리는 것 같은데? 이상하네. 형 그냥 탑레이팅 갔다고? 오, 진짜네? 안 뺏긴다며. 안 뺏기지. 난 형 믿어. 난 도란 믿어요. 도란을 의심하지마. 난 도란 믿어. 난 도란 믿어. 도란 개새끼야!
아, 거리 조절을 못했다.
아오, 안 뺏긴다 했어.
때리면 안 되는데.
야, top, top, top.
어쩌라고.
Come on, come on. Hey, come on. Hey, come on.
아, I'm going, I'm going, I'm going.
야, 그냥 죽어, 너는.
하하.
죽어! 죽어, 이!
어? 어?
아하!
이럴 줄 알고 내가 왔지!
어?
어, 나 풀.
이렇게 하면, 아, 야, 그만, 그만, 그만. Stop, stop it, stop it. 아!
어, 나 풀 쓸 뻔했네.
아, 이 사람 왜, 끈질긴데?
아, 궁거리가 안 될 때 막으면 어쩌잔 거야! 오. 알 준비된 범위 내 대상 없음! 범위 대상 없다고. 와, 진짜.
나이스!
아, 도란 카밀 데려와.
형! 이래서 구형구형 하는구만.
도란 카밀 데려와! 이 카밀 누구야, 이거?
만능의, 만능의 무네. 것 같기도 하고.
<laughs> 김밥. <laughs> 김빠림. 으아. 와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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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나이스!
아, 돌아갈 뻔했어요!
아, 좋아요! 아이! 조금만요.
아, 좋아!
좋아요.
악마의 눈이 기어.